강원도 삼척에서 수리를 보내주신 오리지널 싱거 미싱 1955년산 제품 수리를 마치고 지금 이제 북실 감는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요걸 해서 이렇게 제끼면 빠지는 거고요. 요걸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손으로 돌리면서 북실을 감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수리를 완료했고요. 아까 그 모터를 달라서 회전을 시킨, 이제 다 감으면 섰죠. 회전을 시킨 이유가 이 폴리 바퀴를 부드럽게 돌리기 위해서 공회전을 시켜줬던 겁니다. 그래서 원래 이 기계에 장착되어 있던 핸들 손잡이를 다시 부착했고요. 이제는 한 손으로도 가볍게 잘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북집 이렇게 해서 북집을 홈 속에 딱 하고 넣어주고요. 요 실 끼우는 순서 중요합니다. 찬천히 제가 해보겠습니다. 1번 내려왔죠. 2번 요 쟁반 속에 쏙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위로 오고, 3번 실책이라 그러죠. 이렇게 해서 빠져나오고, 4번 그대로 밑으로 내려오고, 한 번 더 내려오고, 이 북집이 이쪽 방향에 있기 때문에 이 기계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실을 끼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손으로, 왼손으로는 붙잡고 있고 바퀴를 한 바퀴 돌리면 밑에 실이 이렇게 따라 올라옵니다. 이때 노루발을 들고 나란히 옷감을 뒤로 놓은 다음, 실을 뒤로 놓은 다음에 옷감을 노루발 밑에 넣어주고 노루발을 내리고, 원래대로 하면 바늘을 꼽고 이렇게 핸들을 돌려서 바느질을 하는 게 정상입니다. 요 어느 한 가지라도 위에 실 끼우는데 잘 소홀해 가지고 한 군데라도 빼먹게 되면은 밑에 실이 엉킨다든가 바느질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래 실 위 실 정상적으로 바느질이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소음 적어졌고요. 한 손으로 아주 가볍게 힘을 들이지 않고 폴리를 돌릴 수 있게끔 모터 달아서 공회전을 시켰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바느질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계는 아주 옛날 앤틱 싱거 미싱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후진하는 레버가 없습니다. 오직 전진만 할 뿐입니다. 이제 꼭 후진을 할 적에는 바늘을 꼽은 상태에서 이렇게 옷감을 뒤로 돌려주고 박음질 하시면 되고요. 땀수라 그러죠. 바느질 간격을 조금 줄일 때는 약간만 밑으로 넣어서 잠가주면 촘촘한 깨끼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식용유를 주입해 가지고 기계 전체가 각 부분별로 꿈쩍도 하지 않았던 기계 모두 수리가 완료돼서 지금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